네, 이대국 2국보다 중반도 빠르게 좀 진행이 됐었고요. 두 선수가 어떤 내용을 담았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일단 속도로 봐서는 굉장히 긴장감이 느껴졌습니다.
네, 중간에 흑이 대마를 잡으러 가는 상황도 있었고요. 네, 여러 가지 복잡한 변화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요.
네, 지금 초반을 복귀 중인데요. 네, 결과는 서귀포 칠십리의 조승아 선수의 승리입니다. 자, 조승아 선수 오늘 경기 승리를 하면서요. 개인 성적 9승 4패가 됩니다. 자, 상대 전적에서도 이제 4대 0이 됐습니다.
네, 두 기사가 벌써 4차례나 대국을 한 것도 신기한데요.
네.
조승아 선수가 모두 가져갑니다.